진짜 읽고 정리했어. 오 분만 투자해. 일. TPU vs GPU. 그러나 승자는 메모리. 오늘 가장 뜨거운 것은 반도체 AI 칩 경쟁입니다. 구글이 티피유로 엔비디아 지피유에 정면 도전하면서 AI 칩 시장이 완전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누가 이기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웃는다. 왜냐? 티피유든 지피유든 공통적으로 필요한 건 에이치비엠과 저전력 메모리 엘피디디알, 지디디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구글 TPU 칠 세대는 전력 효율이 오 배나 개선됐고 메타, 아마존 등도 자체 칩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칩 설계사가 늘어나면 칩을 실제로 생산해줄 파운드리와 메모리 공급이 부족해져서 제조와 메모리에 힘이 쏠리는 구조가 됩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테슬라 AI 칩 이십삼 조 수주를 가져온 것도 이 구조 변화의 예고편이에요. 정리하면 AI 칩 시대는 이제 설계 엔비디아 구글, 제조 TSMC 삼성 메모리 삼성 하이닉스 이 세 라인이 모두 중요해지는 구조로 이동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메모리 업체가 가장 안정적인 승자라는 점입니다. 이. 리튬 가격 다시 살아났다. 요즘 이차 전지주 힘들었죠. 그런데 오늘 시장 분위기는 확 달라졌습니다. 바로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구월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까지 이차전지 value chain이 전부 반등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째, 이번 반등이 단기 반짝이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국 업체들이 공급 조절에 들어갔고 AI 데이터 센터 ESS 수요가 늘면서 리튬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둘째, 전기차 부진이라는 큰 숙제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점. EV 판매 둔화는 당분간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은 리튬 가격 모멘텀이지 배터리 업황 전체가 좋아졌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기에 정부의 석화 구조조정 지원법까지 맞물리면 소재 공급망이 효율화되면서 한국 이차전지 기업엔 장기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 단기 모멘텀은 리튬, 중장기 방향성은 소재 공급 효율화. 하지만 이브이는 아직 회복 중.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삼. 에스케이티 삼성의 육지 vs 네이버 두나무의 핀테크 공룡. 오늘 가장 굵직한 뉴스 두 가지는 에스케이티 삼성전자의 육지 협력, 그리고 네이버 두나무 합병, 이십 조 핀테크 공룡 탄생입니다. 먼저 육지. 에스케이티와 삼성전자가 AI 기반 무선망, 즉 에이아이 란 기술을 같이 개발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 데이터 트래픽은 지금의 십 배, 백 배까지 늘어납니다. AI 모델, 자율주행, 메타버스, 원격 로봇까지 delay 없는 통신이 경쟁력이 되기 때문이에요. 육지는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닙니다. 전력 절감, 신호 보정, 밀집 지역 최적화. 이 세 가지가 핵심인데 이걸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해주는 기술이 바로 에이아이 란입니다. 여기에 네이버 두나무 합병은 한국에서 보기 드문 이십조 규모 핀테크 플랫폼 탄생을 의미합니다. 결제 네이버페이, 금융 데이터, 가상자산 업비트이 한 곳에 묶이면서 향후 스테이블 코인 중심의 글로벌 결제 전쟁이 시작되면 네이버가 가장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구조가 됐습니다. 정리하면 통신은 육지, 플랫폼은 핀테크, 기술은 에이아이 칩. 한국 아이티는 지금 세 가지 축이 동시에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 금리 인하 기대 vs 동아시아 리스크. 마지막은 글로벌 매크로입니다. 대만이 사백억 달러의 국방비 증액을 선언했습니다. 중국 대만 긴장이 더 높아지고 반도체 공급망 리스크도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동시에 미국에서는 트럼프의 핵심 경제 참모인 케빈 해싯이 차기 페드 의장 유력 후보로 떠오르면서 금리 인하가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기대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미 국채 금리가 다시 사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것도 이 때문이에요. 유럽에서는 핀란드가 복지국방비 증가로 재정 적자 경고를 받았습니다. 유럽은 이제 복지 축소, 국방 확대, 산업 구조 조정 국면에 들어갑니다. 즉, 금리는 내려가고 지정학은 흔들리고 재정은 압박받는 상당히 복합적인 구도입니다. 마무리. 오늘 시장 핵심 흐름을 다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리튬 반등, 이차전지 모멘텀 회복, 육지 핀테크 에이아이 칩 경쟁, 한국 아이티 구조적 성장, TPU vs GPU 메모리 업체가 진짜 승자, 금리 인하 기대, 지정학 리스크 공존. 내일도 시장 핵심만 빠르게 가져오겠습니다.